퍼터할 때 흔들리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합니다. 골프클럽H 은희성 프로입니다. 퍼팅할 때 가장 괴로운 게 내가 백스윙을 하는데 이게 길이 계속 흔들리는 것 같고 출발이 잘 안 될 때 가장 괴롭게 되고, 이 심해지면 입쓰잖아요. 특히나 긴장되는 숏 퍼팅일수록 더더욱 더 심해지는데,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내 그립 있잖아요. 그립의 위치. 내 그립의 위치에서 내 그립이 오른손으로 오른쪽으로 그냥 똑바로만 빠지는 거예요. 내 그립이 오른쪽으로만 똑바로 직선으로 빠진다라고 생각하면 클럽 헤드는 자연스럽게 인사이드로 빠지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내 그립이 원래는 옆으로 직선으로 다녀야 헤드는 자연스럽게 in to in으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내 헤드를 똑바로 보내려고 하지 말고 내 그립에서 손의 위치, 내 손의 위치가 그대로 옆으로 간다라는 느낌을 가졌을 때가 가장 안정된 스트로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내 그립의 위치가 옆으로 똑바로 다니는 거지 헤드가 똑바로 다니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